최근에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, 뭐 그렇게 최근도 아니죠. 그 작년이고 한 반년 됐나, 이제 반년 좀 안 되긴 했는데, 그때 이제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무슨 일이 있나, 그러니까 처음 초동조사팀, 초동조사원, 그러니까 교통사고 났을 때 가해자 측에서 부른 보험사 담당자는 아니고 가해자 쪽에서 부른 보험사 직원, 거기 직원이 왔을 때 무슨 일이 있나, 그런 모노드라마를 찍은 적이 있죠. 이때 사고를 당한 다음에, 아, 이게 어째서 교통사고를 당하면은 환자분들이 그 지불보증서가 없이, 그러니까 대인 접수가 안 돼 있는 상태로 오시나, 그거를 그제서야 알게 됐다고 했죠. 대인 접수가 되어 있는 줄 알고 왔는데 그런데 안 돼 있기 때문에 치료를 바로바로 시작할 수 없고 하루 이틀 미뤄가지고 치료를 시작할 수밖에 없다 라고 했죠. 다시 한번 볼까요? 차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. 신분증 보여주시고요. 아, 어디 아픈 데는 없으신가요? 아이, 지금 사고 난 지 5분도 안 됐는데 지금 아프겠어요. 이따 오후나 돼야지 슬슬 아파올 때지 뭐. 그러면 그때 대비해가지고서 대인 접수 해놓으세요. 아, 아프시면 당연히 대인 접수를 해드려야죠. 한번 보자. 반반은 좀 먹은 것 같고, 요거 스크래치는 원래 있었던 것 같고. 아, 이제 됐습니다. 이제 그냥 가셔도 돼요. 대인 접수 해놓으신 거죠? 아, 아프면 해드려야죠. 뭐 어디 아프세요? 아니, 안 아파요. 지금 접촉사고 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안 아파. 지금 아직 통증이 느껴질 시간이 안 됐어. 아시잖아요. 아, 그러시고. 가만 보자. 그러니까 대인 접수 한 거죠. 에? 아니, 안 아프시다면서요. 아니, 당장은 안 아프다니까. 이따 아파지겠지. 그러니까 대인 접수 해놓으라니까. 아프지는 않지만 대인 접수를 원하신다. 뭐 해드릴게요. 예. 한 대번 말했죠. 대인 접수 해주세요. 이런 식이라고 했잖아요. 이렇기 때문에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그 담당자가 정해지기도 전, 그러니까 사고의 대인에 대한 담당자가 정해지기도 전에 그 조사를 위해서 나온 그 사람 하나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보험사한테 당하기 시작한다 라고 했잖아요. 아, 이게 정식 명칭 뭐 있을 텐데, 처음에 이제 사고 나면은 가해자가 뭐 자기 보험사한테 연락해가지고 나 사고 냈다 하면은 거기서 누구 보내주거든. 거의 뭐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뭐 삼성생명, 아니, 삼성화재? 삼성화재 이러면은 거의 대부분 한두 명이서 그 번갈아가면서 하는 것 같아. 하여튼 정확한 직위나 뭐 명칭은 모르는데 보험사에서 처음 오는 사람, 담당자가 정해지기 전에 먼저 와가지고서 처음으로 보게 되는 그 사람, 그 직원이 있는데 그 직원부터가 장난질이에요. 그 사람을 붙들고서 똑똑하게 그 대인 접수가 됐는지 확실하게 해놓지 않으면은 그러면 뭐 대충 그냥 얼버무려 가지고서 결국에는 대인 접수를 안 한다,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저번에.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루 이틀을 늦출 수 있으면은 보험사로서는 지금 다 모으면은 꽤 커요, 돈이. 한두 푼이 아니야 그게. 가끔 보면은 이제 환자분들 중에서 그 교통사고 뭐 보험사 그 담당 직원들이 별거 아닌 것 같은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, 뭐 그 사람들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실제로 이제 접수 담당자고 이런 사람들은 잘 모르겠는데, 실제 뭐 대인 대물 담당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학력이 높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힘들게 입사했고 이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 매뉴얼을 만드는 사람은 그 사람들은 스카이 출신이지. 그 똑똑한 애들이 들어가는 그 대학교들 중에서도 최상위 클래스 애들이 모여가지고서 국내에 있는 그 보험사들, 그 금융 대기업이죠. 그런데 입사하고 그러잖아요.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서 해당 실무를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나오는 게 그 사람들의 머리에서 나오는 게 그게 매뉴얼이지. 그러니까 지금 그 보험사들 거기 담당자들이 행위들은 거의 대부분의 매뉴얼이 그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 거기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하려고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높은 연봉을 주는 거예요. 요즘 통계자료 보면은 그런데 들어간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초봉이 연봉이 5천만 원 정도 한대. 초봉이 들어가자마자 5천만 원씩이나 줘가지고 그 사람들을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는 거죠. 이런 거 만들어내라고. 제가 언젠가부터 교통사고 환자분들을 볼 때, 아, 이상하게 대인 접수가 안 돼 있는 환자가 자꾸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를 느꼈단 말이에요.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? 어떻게 하니까 언젠가부터 무슨 짓을 하길래 교통사고 환자분들이 전부 다 사고 났을 때 대인 접수를 해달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막상 한의원에 와가지고 접수하려고 보면은 대인 접수가 안 돼 있어. 무슨 짓을 하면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나 참 궁금했었거든. 그러다가 제가 사고를 당해봤으니까 아, 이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그때 그래서 그 아까 그 뭐 이제 수염 그 있잖아요. 아, 아프시면 당연히 대인 접수를 해드려야죠. 한번 보자. 아, 아프시면 당연히 대인 접수를 해드려야죠. 한번 보자. 반반은 좀 먹은 것 같고. 그 모노드라마 그거를 그때 찍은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요즘은 거의 일주일에 한두 명씩은 꼭 그래요. 환자분들은 교통사고 난 다음에 이제 치료를 처음 받으러 왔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분명히 그 대인 접수 해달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대인 접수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, 당연히 와가지고서 뭐 접수하면은 뭐 자동차 보험으로 무료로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게 너무나 당연할 것 같은데, 근데 대인 접수가 안 돼 있대. 그러니까 좀 난감하죠. 이제 그런 환자분들이 요즘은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서 아, 이거구나 싶을 그때쯤만 하더라도 이렇게 심하진 않았었거든요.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보험사 한두 군데가 그런 식으로 이제 매뉴얼을 짜가지고 그 처음에 접수를 할 때 대인 접수를 그냥 자동적으로 빠지게끔 그렇게 하는 짓을 했는데, 요즘은 그렇지가 않아요. 거의 다 그래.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그 자동차 보험사 한두 군데 누군가가 이제 뭔가 이제 번뜩이는 아이디어로, 이렇게 하면은 우리 회사 이미지를 크게 깎아먹지 않으면서도 대인 접수를 미루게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치료를 하루 이틀이라도 더 늦게 받기 시작할 수 있게끔 하고, 그러면 우리 회사의 자산을 굉장히 아낄 수 있겠구나, 이런 매뉴얼을 어딘가에서 만들어내고 뭐 했다고 생각했는데, 그게 이제 다른 보험사도 따라하는 거죠. 이제는 한두 군데의 문제가 아니에요. 피해자가 대인 접수를 위한다면 대물 접수까지 그냥 차 고치는 값 내주면 그만이니까. 그런데 대인 접수는 뭐 합의금도 줘야 되고 이러잖아. 그 치료비는 얼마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. 차 고치는 거 고치는 게 비싸겠어, 사람 고치는 게 비싸겠어. 그래서 합법적으로 대인 접수를 미루고 자연스럽게 그 굳이 우리 보험사를 책잡지 않게끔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제 모든 보험사가 다 그러는 것 같아요. 이게 한 달 전쯤인가에 그 어떤 이제 교통사고 환자분들이 왔는데, 처음 오신 분들이에요. 그런데 말하는 것들이 조금 뭐 되게 어수럽게 보이기도 하고 좀 그래, 이게 이제 선입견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, 어쨌건 딱 봤을 때 걱정되는 그런 분들이었어요. 이게 잘 모르시는 것 같다. 그래가지고 분명히 저거 당했을 거다. 당해가지고 자동차 보험 접수도 제대로 못하고 왔을 거다. 요즘 같은 경우에는 다들 그렇게 장난질을 치니까 분명히 뭐 가해자가 뭐 보험사 불러가지고 온 다음에 그냥 저 샤바샤바 해가지고서 뭐 마치 대인 접수 해주려고 하는 칙 하면서 실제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대인 접수를 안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했을 것 같다라는 그런 필이 막 왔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아, 걱정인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그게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중얼 했나 본데 그걸 들으셨어요. 그러니까 아, 이거 대인 접수 돼 있을라나 뭐 이렇게 뭐 비싸게 얘기를 했나 보지. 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그때 환자분이 아, 돼 있대. 확실히 분명히 돼 있대. 완벽하게 돼 있대. 뭐 이렇게 굉장히 이제 확신에 차 있어가지고, 아, 저렇게 말씀하셔도 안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. 그래가지고 저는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이제 그렇게 되면 좀 골치 아프거든. 뭐 2차차 해가지고서 지금 대인 접수가 안 돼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려면은 시간을 많이 잡아보는데, 이거 아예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아예 직원들한테 교육을 시켜야 되나 모르겠어. 하여튼 그런 정도라고 생각됐는데, 아니 그분이 굉장히 확신에 차 있더라고요. 이제 그분 말씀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교통사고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래. 그래가지고 그 사고 났을 때 마침 자기 지인이 그 주변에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, 그 지인이 직업이 손해사정사야. 지금 현직에 있는 손해사정사, 그 요즘도 맨날 다녀가지고서 교통사고 처리해주고 뭐 그 합의 협상 도와주고 이런 거 하는 게 지인이야. 철대쪽 완전히 전문가가 지인이 옆에가 있는 거니까. 그래가지고 불렀더니 왔어. 친구인가 보지 아마도 왔어. 그래가지고 왔는데 자기는 잘 모르니까 그냥 나 뭐 잘 지금 별로 아프진 않은데 치료는 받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걸 얘기를 친구한테 얘기했겠지. 그래서 아니 그런 얘기 안 했어도 아마 친구가 알아서 그렇게 얘기하라고 했을 거야.
그래서 뭐 대인 접수 해주쇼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친구, 그 손해사정사라는 그 친구분이 수차례 반복해서 확인을 하더래요. 대인 접수 해달라, 해줄 거냐, 한 거 맞냐, 확실하냐, 했냐, 분명히 아까 해라고 했다, 해놓은 거 맞냐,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대인 접수가 확실하게 됐다는 얘기를 완전히 확답을 받고, 그냥 얼버무려서 뭐 이제 뭐 아프면 해드려야죠 뭐 이러면 안 된 거야. 그거는 대인 접수 해놓으신 거죠? 아, 아프면 해드려야죠. 뭐 어디 아프세요? 그러니까 확실하게 됐는지를 완벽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내더래요. 손해사정사는 아마도 잘 모르지만, 저도 이제 그런 직업군에 대해서는 잘 모르긴 하지만, 그런 이제 사고 이런 걸 얼마나 많이 다 해봤겠어, 그 처리 같은 것들을. 그러니까 현직에 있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잘 알겠어요, 요즘 보험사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. 오늘도 어떤 교통사고 난 분이 또 왔는데, 그분도 뭐 난 옛날에도 교통사고를 당해봤고 했으니까 뭐 그러니까 잘 아신다고 생각해가지고서 그냥 뭐 대인 접수 해주쇼 그러고서 뭐 오셨단 말이지. 근데 안 돼 있어. 심지어는 교통사고 난 지 한 2, 3일 된 것 같은데 그런데도 사고 접수가 안 돼 있어. 그래서 이미 그 대인 접수에 대한 얘기에 대한 그런 영상들은 전에 만든 적이 있지만, 그래도 다시 한번 만들어 가지고 단도리 해놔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요즘 좀 심해져 가지고. 아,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봐야 이게, 아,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대인 접수가 안 돼 있어가지고 첫날 치료를 제대로 못 받은 거구나 라는 것들을 나중에 그냥 납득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지, 실제로 정말 중요한 거는 본인이 사고 났을 때 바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, 그럼 뭐 나중에 이 영상을 봤자 무슨 소용이에요 이게. 뭐 사고 나기 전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공부해가지고서 이걸 알아보고 있는 사람이 없겠죠. 이런 것들을, 아니 자기가 사고 날 때를 대비해가지고 미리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. 그러니까 뭔가 조금 안 맞아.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의 지인이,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는데 본인의 지인이 최근에 사고가 났다고 한다. 아니, 하필이면 또 그게 천안이다. 천안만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다른 지역은 제가 몰라요. 그래서 만약에 내 지인이 뭐 교통사고 났는데 어떡하냐 뭐 이런 전화가 왔다 그러면은 우선은 대인 접수는 확실하게 해놔라, 그렇게 알려주세요. 요즘 장난질이 그런 장난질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대인 접수가 됐다라는 말을 그 처음에 조사온 그 사람한테 확실하게 듣고 난 다음에 보내라 라고 꼭 알려주세요. 뭐 물론 천안 쪽 얘기기는 한데 천안만 그렇겠어 설마. 만약에 이제 천안 쪽에 있는 그 보험사에서 이런 매뉴얼이 퍼지고 있다면은 다른 지역도 그렇고 있겠죠. 뭐 천안에 있는 많은 보험사가 지금 그 매뉴얼을 따르고 있으니까 다른 지역도 똑같을 거라마. 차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. 신분증 보여주시고요. 아, 어디 아픈 데는 없으신가요? 아이, 지금 사고 난 지 5분도 안 됐는데 지금 아프겠어요. 이따 오후나 돼야지 슬슬 아파올 때지 뭐. 그러면 그때 대비해가지고서 대인 접수 해놓으세요. 아, 아프시면 당연히 대인 접수를 해드려야죠. 한번 보자. 반반은 좀 먹은 것 같고, 그리고 스크래치는 원래 있었던 것 같고. 아, 이제 됐습니다. 이제 그냥 가셔도 돼요. 대인 접수 해놓으신 거죠? 아, 아프면 해드려야죠. 뭐 어디 아프세요? 아니, 안 아파요. 지금 접촉사고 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안 아파 지금. 아직 통증이 느껴질 시간이 안 됐어. 아시잖아요. 아, 그러시고. 가만 보자.
그러니까 대인접수 한 거죠. 에? 아니, 안 아프시다면서요. 아니, 당장은 안 아프다니까. 이따 아파지겠지. 그러니까 대인접수 해놓으라니까. 아프지는 않지만 대인 접수를 원하신다. 뭐 해드릴게요. 예. 한 대번 말했죠. 대인 접수 해주세요.